뜨면 대박이야, 김너티. 오! 야, 나왔어, 나왔어!
Nice! Nice!
야, 12분에.
Nice! Nice!
이거 감기만 감는다. 아우, 내가 죽었다.
아, 까비. 형, 한 번 더 와봐요. 가능할 것 같은데?
예, 바로 뛰어감.
네, 빡딜 중.
오씨. 근데 먼저 죽어가지고 나보다 먼저 갈긴 할 텐데, 사람들이.
얘들 딜 중. 애들 좀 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도 다 왔어. 점프대. 딱 잡아야 돼.
발따기 컷?
너 죽었네? 아, 니가 잡은 거구나.
발따기 컷, 발따기 컷. 예.
나 왔다.
Go go go.
그리고,
고려은단, 고려은단. 버리고, 형, 버리고, 국민, 국민, 국민.
고려단 하기.
버릴게.
국민
예언잉, 예언잉, 예언잉. 예언잉 go.
예언님 하기.
깠어요?
살았다, 쟤.
어? <laughs> 까비.
내가 블루가 나를 쫓아다니니까 내가 멈추면 맞으면 죽어. 한 번에 찍어야 돼. 고생했어.
네.
어차피 가면 늦을 것 같은데, 지금은?
맞아요.
이렇게. 아, 힘들다.
아, 네.
야, 둘이서 선방했다.
아, 이 정도면 선방했죠.
<laughs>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야, 호건 형님 아이디가 뭐였지?
아, 갔어. 에?
호건 형님 아이디가 뭐, 닉네임이 뭐지?
김후군.
나 어차피 말 가야 돼. 무기 보내드려야 되네.
그래, 알겠습니다.
저거 팔리면 바로 20일각 도전.
아,
이거 뭐야? 저 용폭 잠깐 쉬어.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어차피 안 되니까.
그러시죠?
잠깐 쉬면서 사냥 너도 뭐 합성해야 된다며.
맞아요, 맞아요.
합성 좀 하고.
저기 아마 육갑 칠 것 같은데 그냥 육갑 냅둘까요? 아니면 꽂아갈까요?
냅둬, 냅둬.
오케이, 오케이.
너무 많아. <laughs> 놀 만큼 놀았어.
아, 네, 아. 초기에 한 번 했으면 이게 아드레날린 분비돼가지고 할만한데.
얘 친구 계속 감기 감고 있으면 못 넘기니까. 쟤들도 먹는 날이 있어야지.
이럴 때는 내주고. 잠깐만. 흑은 뭐라 했지?
김흑운.
아, 캐릭터 이름이? 향기가 안 보여. 신경 돌리고, 15같은 까가지고.
<laughs>
나온 걸 날 줘야지, 양새끼야.
아, 맞네, 맞네.
어? 강화가 123%야.
이거다, 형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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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미쳤다, 옵션.
뭐. 나왔어?
2364에 6초 아몬 신장 3.
그렇지, 그렇지. 그거지. 그거도 걸리면은 대박이지.
와, 제발.
그거지, 그거지.
제발.
공격도 매기겠다. Good, good.
나올 때 됐습니다.
뜨면 대박이야, 김너티. 오! 야, 나왔어, 나왔어!
Nice! Nice!
야, 12분에.
Nice! Nice! 아, 어깨 아파, 씨.
Good, good.
아.
야, 대박인데?
이거 쓸까요?
완전 최상급이네.
그냥 저 이거 쓸까요?
6초만 구하면 되겠네.
아, 6초를 어디서 구해야 되지? <laughs>
만들어야지. 계속 만들어서 까가지고 써야지 뭐.
아.
6초는 잠깐만. 금강주 6초는 거래소 있는 것 같던데? 있어. 근데 2만이네?
아, 그래요?
있는.